국민내일배움의 가치를 더하는 에듀플러스 수강 신청 방법을 안내해드립니다. 홈페이지에 접속하고 로그인해주세요. 계정이 없다면 회원가입부터 진행해주세요. 로그인이 완료되면 상단 메뉴 중 수강 신청 국비를 클릭해주세요.
수강하려는 훈련 과정을 찾고 훈련 과정의 제목이나 이미지를 클릭하세요. 훈련 과정의 교육정보와 학습기간, 교육비, 지원금, 자부담금 등을 확인하고 훈련 과정 이미지 밑에 수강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훈련 과정과 결제 금액, 필수 확인사항인 신청 조건, 수료 조건, 수강 포기 및 중도 탈락에 따른 지원 제한에 대해 반드시 읽어보시고 숙지해주세요. 주민등록번호 13자리를 입력하고 개인정보 취급 방침을 클릭하여 내용을 읽어본 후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에 체크, 유의사항 및 페널티 내용 확인에 체크, 하단에 국민내일배움카드 수강 신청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자부담금 결제 화면입니다. 자부담금 결제는 반드시 국민내일배움카드로 결제해야 합니다. 발급받은 국민내일배움카드가 농협인지 신한인지 확인해 주시고 해당 카드사를 선택하여 결제를 완료해 주세요.
국민내일배움에 가치를 더하다. 에듀플러스 원격 평생교육원.